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러는데요. 집행력이 없으면 어떤 현상이 있는지 우리 한번 얘기해 볼게요. 집행력이 없으면요. 우리 공부할 때 그랬잖아요. 영어 단어도 막 외우다가 어, 수학책 보면 어 맞아. 수학 시험 본다 그랬어요. 수학책 보다가 어, 엄마가 이 책 읽으라고 그랬지. 결국에 수학, 영어, 국어 아무것도 제대로 할 수 없는 능력. 예, 그게 집행력이 없으면 집중해서 행동할 수 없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반대로 집행력이 있으면 하나를 딱 잡으면 끈기 있게 뭐든지 열심히 수행하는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공부할 때 말고도 우리가 뭐 운동을 하거나 모든 일을 하거나 좀 책임감까지 생기는 아주 좋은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런 능력이 키워지는 하노이탑 연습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 어, 아이들이 질문하더라고요. 하노이탑이 뭐예요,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뭐 여행 많이 다니셔서 알겠지만요. 베트남의 하노이 아시죠? 네, 거기가 사실은 고대에는 인도라는 곳이었는데요. 인도에 거기에 세상의 중심인 사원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신들이 어, 세상의 중심이니까 여기에다가 아, 내가 멋있는 탑을 쌓고 거기에다 다이아몬드 막대 세 개를 딱 꽂으신 거예요. 다이아몬드 막대 세 개를 꽂고 원반을 순금으로, 좋았겠죠. 순금으로 구멍이 뚫린 원반을 무려 육십사 개를 만들었다고요. 그럼 육십사 개를 여기다 딱 꽂아놓고 거기 있는 승려들한테, 사원이니까 승려들이죠. 승려들한테 얘기한 거예요. 자, 얘들아, 여기 있는 육십사 개의 이 원반을 이쪽으로 옮겨라. 이거를 다 옮기게 되면 너희들은 세상에 먼지가 되어서 없어질 것이다. 그리고 세상에 종말이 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 너무 끔찍하죠. 그러면요, 세상에 정말 종말이 올 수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이 곱하기 이를 육십사 번을 곱해야 되죠. 네, 이를 육십사 번을 곱하고 나서 그 다음은 빼기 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요, 제가 여기 써봤어요. 미리 계산했어요. 제가 계산기로 너무 힘들어서요. 쫙 계산했더니 끝도 안 보이시죠? 네, 이거를 연으로 계산했더니 무려 이렇게 긴, 네, 숫자가 나오고요. 오천, 약 오천팔백삼십삼억 년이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승려들이 아주 빨리 옮기면 일 초에 하나씩 옮겼을 때 그 정도거든요. 틀리지 않고, 한 번도 틀리지 않고 이 횟수를 오천팔백삼십삼억 년이 약 걸린다고 하니까 우리 세상의 종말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게 하노이탑의 전설이고요. 네, 원래는 루카스라는 굉장히 유명한 수학자가요, 이 하노이탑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수학적인 법칙이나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노이탑의 유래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세 개예요. 오 단, 육 단, 칠 단인데요. 네, 다 계산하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어머님들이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몇 번에 끝내야 되나 한번 해볼게요. 이를 다섯 번 곱하면 네, 삼십이예요. 거기다 빼기 이를 하면 다섯 단은 삼십일 번에 완성해야 된다. 그러면 여섯 개는요, 이를 쭈루룩 해서 여섯 번을 곱하면 육십사예요.
육십사에서 빼기 일을 하면 육십삼 번에, 육십삼 번에 완성해야 된다. 자, 이를 일곱 번을 곱하면 백이십팔이거든요. 백이십팔. 네. 그리고 거기다 빼기 일을 하니까 백이십칠 번이 무려 들어, 네, 옮겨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는 제가 요거는 횟수로 한번 재볼게요. 그런데 이제는 다른 것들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너무 오래 걸리겠죠? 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우리, 네, 하노이탑을 잘하는 우리 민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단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별타쌤의 딸 구민채입니다. 자, 아까 제 설명 잘 듣고 오셨죠? 그럼 제가 오 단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 단은요. 하나, 둘, 셋, 넷 홀수잖아요.
음, 음.
홀수잖아요. 그러니까 목적지로 옮겨주고요. 그 다음에 네 개가 남았으니까 짝수, 짝수잖아요. 그래서 목적지가 아닌 곳으로 옮겨주고 이 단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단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삼 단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짝수잖아요. 그러니까 목, 목표가 아닌 곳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삼 단을 만들어야 돼, 삼 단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삼 단을 만들어줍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사 단을 만들게요.
이번에 네, 사 단을 만들어야죠? 네.
그럼 이제 하나, 둘, 셋, 세 개 했잖아요. 그러니까 홀수예요.
네.
그럼 목적지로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목표가 아닌 곳으로 옮겨주고요. 이렇게 해서 이 단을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쪽으로 올릴 수 있죠? 그럼 이제 이쪽에서 어려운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으로 세어야 되냐 아니면 하나, 둘로 세어야 되느냐 헷갈리실 텐데요. 이건요, 지금은 사 단을 하긴 하는 거기 때문에 오 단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럼 하나, 둘 짝수니까 목표가 아닌 곳으로 옮겨주고요.
음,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 단은 만들어 줬습니다.
사 단 완성. 네.
그럼 이제 오 단을 만들게요.
음.
그럼 하나, 둘, 셋, 넷 짝수니까 목표가 아닌 곳으로 옮겨야 되죠?
네.
그럼 하나, 둘, 셋 홀수니까 목표인 곳으로 옮겨주고요.
이곳으로.
이렇게 해서 이 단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럼 이제 삼 단 만들 차례예요. 그럼 하나, 둘 짝수니까 목표가 아닌 곳으로 옮겨주고요.
네.
이때 지금은 삼 단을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목표는 이쪽이에요.
네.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삼 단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로 올릴 수 있죠. 그럼 이제 하나, 둘, 셋 목표로 옮겨야 되니까 목표로 옮겨주고요.
네. 음. 네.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단을 만들어줬고요.
네.
삼 단 하늘색 이 판은 여기로 옮겨줬습니다.
네.
그럼 이제 하나, 둘, 두 개니까 짝수잖아요. 목표가 아닌 곳으로 하나 옮겨주고요. 그 다음에 목표 있는 곳으로 이렇게 해서 오 단을 완성했습니다.
네, 아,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은 횟수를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봤지만 사월은 한번 삼십일 번인데요. 네, 천천히 해도 되니까 한번 삼십일 번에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음, 둘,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한 번.
열일곱, 네, 서른하나. 네, 잘했어요. 네, 서른한 번 너무 잘했고요. 자, 삼십일 번에 이렇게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어, 육 단이랑 칠 단 보여줄 거예요. 근데 설, 이젠 여기까지 하면요, 더 이상의 설명은 안 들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민채가 천천히 우리 친구들한테 육 단, 칠 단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예요. 어렵지만요, 연습하면 가능하죠?
네, 당연하죠.
네, 우리 민채도 처음에 어려웠죠?
네, 당연하죠.
<laughs> 네, 연습 많이 하면요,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으니까요. 네, 고민 해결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별표 타파! 네, 보여주세요. 육 단.
잠깐만요. 그럼 이제 칠 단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 단까지 끝났습니다. 자, 오늘도 잘 보셨나요? 하노이탑도 처음엔 어려워요. 그러니까 하노이탑 잘 연습하시고 하노이의 고수가 되시길 바라요. 그럼 안녕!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